여기에 어, 국힘 쪽 지지자들이, 국힘 쪽 지지자들이요, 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국힘 쪽 지지자들이 유, 한동훈이가 지선에도 안 나왔고, 어, 어, 총선에도 안 나왔으니까 한동훈이 죄 없다. 그리고 한동훈이는 지금 어, 김건희에게 특별 감찰관을 붙여주니까 한동훈이는 죄 없다. 아, 이런 식으로 어, 한동훈이를 변호해 주려는 국힘 쪽 아, 친한파들이 있는데요. 제가 맨날 어? 시종일관 시시때때로 말하잖아요. 삼위일체. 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은 삼위일체. 삼위일체라고. 어? 항상 그러잖아요, 제가. 어? 뭐, 친한계는, 어, 한동훈이 왜 이렇게 찌질이, 요새 그 요번에 백 일, 백 일, 지가 당대표 됐는데 백 일 만에 뭐, 뭐 발표한 거, 그거 보니까, 그 뭐더라? 또 말한다, 이거 한동훈이가. 특별감찰관 반드시 필요. 제가 용, 영상 만들, 동영상으로 따로 만든 것도 있죠. 특별감찰관. 필요도 없는 거라고. 특별감찰관 따위는, 어, 할 필요도 없는 거라고. 저거는 명령받은 거라고. 백 일 때, 어, 백 일 기자, 대표 취임 백 일 때 기자회견에 김건희를 갖다가 비판하는 내용은 하나도 말 못해. 한동훈이가. 바보야, 바보. 완전 쫄보야, 쫄보. 저 윤석열이가 이렇게 해갖고, 어, 이십이 일에 이 자식아, 너, 네가 우리 마누라한테 감히 요구해. 이럴 때 쫄았는 기라. 쫄아가지고 백 일 저기 대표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윤석열 정부를 변호해주는 말만 해. <laughs> 윤석열 정부가 잘했다고 변호해주는 말만 하고 이재명 비판하고 민주당 비판하는 말을 해. 백 일 취임해서 기자회견에서 윤석열한테 이럴 때 이 자식아 네가 우리 마누라 비판해 감히 이, 이, 그, 어? 탁자 네모 탁자에서 윤석열한테 쫄아는 거야. 내가 그랬잖아. 이거 그때도 내가 그랬잖아. 그거는 약속 대련이고 한동훈이는 윤석열을 절대 이기지 못한다. 이십오 년을 윤석열 부하로 살았던 겁니다. 이십오 년을 윤석열을 형님으로 모시고 안전지향 안전추구형 정치검사, 응? 절대 손해보는 일은 안 하는 놈, 약사 빠른 놈, 절대 눈치 보면서 정치검사질 하는 손해보는 일은 절대 안 하는 놈, 수그리고는 있어도 절대 모험은 못하는 부잣집 도련님, 절대, 어, 모험은 못하는 부잣집 도련님, 쫄보 찌질이 쫄보 한동훈. 아, 그래서 윤석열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 내가 그랬잖아요. 정치검사라서 무능하다. 어쩌면 윤석열보다 더 무능할 수 있다. 한동훈이. 그런 놈이 정작 해야 할 일도 윤석열보다 못할 수도 있다. 한동훈 같은 놈이. 그 정치, 정치, 어, 검, 검사, 검사 무능 정부인 윤석열을, 어, 비판하는데 이 검사 무능 정부인 윤석열 탄, 어, 탄핵까지 갈 정도로 무능한 윤석열 정부인데 이걸 한동훈한테 다시 이양하자는 국힘 보수 쪽 지지자들 제정신입니까? 제정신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죠. 내가 그래서 이 찌기들 보면 안심하고 한동훈이 윤석열보다 더 무능하다니까? 더 인맥 관리도 못하고 더 무능하고, 어? 더 리더십 없고 한동훈이가 어쩌면 윤석열보다 더 리더십 없고 무능한 놈이야. 그런 놈이 무슨 또, 또 검사 무능 정부를 바란다고? 똑같은 정, 검사 무능 정권으로 이양을 하고 싶다고? 이 찌그들아, 이 찌기들아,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이 찌기들아. 아유, 그 뭐 이 김건희가 이 개혁신당 대표인 허은아한테 전화 걸어갖고 한 시간 동안 막 억울하다고 인연이 <laughs> 아, 갑자기 여기 나오네. 막 한탄을 했다 하는데, 어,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지 말고요. 건희 씨, 한탄하지 말고요. 그 시간에 억울하면 해명을 해라. 억울하면 특검 받아라. 죄 없으면 특검 받아, 이거사. 어? 건희야, 억울하면 죄 없다고 생각하면 특검 받아라. 뭐 억울하, 아, 그런 말 할 거 없어, 이년아. 어? 죄 없으면 특검 받아, 이년아. 어? 죄 없다고 생각하면 검사들, 특검들이 다 밝혀주잖아, 죄 없다고. 어? 죄 없는데 와. 죄 없으면 특검 받아, 이년아. 어? 어. 그리고 뭐 제이 부속실 허은아가 막 말해사고 막 하는데, 어, 그런, 그런 거 상관없고, 그런 건 약발도 안 막히는 개소리 하지 말고요. 뭐 내조에만 하기 위해서 뭐 제이 부속실 만들어야 된다 그런 거 하는데 통하지도 않는 개소리 하지 말고요. 특별감찰관은요. 특별감찰관은요. 제가 동영상에서 만들었잖아요. 예? 네, 그걸 감찰을 해도 감찰한 내용을 공표하지도 못하는 특별감찰관 따위 아무 소용없습니다. 감찰을 해도 감찰, 어, 한 내용을 공표도 못하고요. 예? 임명, 특별감찰관 임명을 대통령이 하는데, 특별감찰관 임명을 대통령이 하는데 저거 편이 저거 편을 어떻게 감찰을 해? 저거 편이 대통령이 임명한 감찰관이 대통령 부인을 감찰한다고 잘 감찰하겠어요? 예? 야당에서 한 명 추천하고 여당에서 한 명 추천하고 어? 또 뭐 다른 뭐 당에서 한 명 추천하는데 그 셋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한다죠. 그럼 우리 민주당에서 추천한 사람을 대통령이 임명하겠나? 아니죠. 예? 한동훈이가 추천한 사람을 임명하지. 그러면 저거 편이 저거 편을 어떻게 감찰을 해? 또 그래갖고 감찰관이 됐다 하자. 감찰관이 됐는데 그 감찰한 내용을 공개도 안 한단다. 공개도 안 한단다. 그런 감찰관 무슨 필요가 있어? 어? 그 한동훈이가 특별감찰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는 김건희한테 변호해주기 위한 그런 어, 제도 공, 공수처, 어? 공수처 같은 비슷한 거 아무 소용없는 거 그런 거. 어? 음, 참. 아휴. 그래서 그리고 이 명태균이가 잘못한 것에 이 한동훈 친한파들이 한동훈은 명태균하고 관련 없다. 한동훈은 명태균하고 관련 없기 때문에 한동훈은 깨끗하다. 이걸로 또 막 한동훈을 변호해 준다. 아니요. 아닙니다. 지선하고 총선에 한동훈은 안 나갔으니까 명태균의 공천 개입을 안 받았으니까 한동훈은 깨끗하다. 아니요. 법무부 장관이었잖아요. 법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이 무슨 역할을 하는데요? 인사검증. 인사검증. 예? 한동훈이 그때 한 역할이 인사검증. 법무부 장관이 인사검증. 어? 그래서 우리가 조국이도 비판하는 거잖아. 인사검증. 문재인 때 인사검증. 그 무능한 측근 정치 인사검증을 조국이가 민정수석으로서도 했지만 또 법무부 장관 일 개월 동안 또 인사검증도 했거든. 그 법무부 장관 동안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나 또 다른 장관들 인사검증, 어? 장차관급 인사검증을 한 게 누구다?
어, 한동훈 아요. 한동훈. 김건희가 공천 개입한 전부 저 이상한 무능력한 측근들 다 인사 통과시킨 게 누구다? 한동훈 아닙니까? 한동훈. 응? 공범아요. 공범아요, 공범. 김건희하고 공범아요. 김건희가 공천 개입한 걸 전부 통과시킨 게 누구다? 한동훈 아요. 한동훈. 그러니까 한동훈 찍소리도 못하는 기라. 어, 명태균에 대해서 찍소리도 못하는 거야. 왜? 지도 걸리 있거든. 지도 이 차적으로 걸리 있거든. 지도 걸리 있으니까 찍소리도 못하지. 어, 자꾸 국힘에서는 국힘 친한파들이 한동훈을 빼주려고 그래. 어, 명태균에서 명태균하고 유일하게 관련이 안 된 게 한동훈이다. 왜? 선거에 안 나갔기 때문에. 지선에 안 나갔기 때문에. 총선에 안 나갔기 때문에. 안 나간 건 지가 쫄보라서 안 나간 거지. 떨어질까봐. 어? 떨어질까봐 쫄보라서 안 나간 거지. 어? 하지만 다 한동훈이 다 개입돼 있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방선거.
하루 전에, 지방선거 하루 전에 어? 이 샘플 천 개 모아가지고 김건희가 어? 명태균이가 어? 그래 말한다 아닙니까? 오세훈하고 이준석이를 자기가 만들었다. 서울시장하고 이세, 그 이준석이, 당대표 이준석이를 자기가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도 말을 입만 입도 뻥끗 못해. 이준석이도 입도 뻥끗 못해. 어? 그 오세훈 시장 당선됐죠. 홍준표 대구시장 허용했죠. 이철, 이철우 경북도지사 됐죠. 그 전부 다 김건희, 김건희하고 연관돼 있어. 이 매관매직, 어쩌면 이것들이 김건희한테 잘 보여가지고 어, 꽂아 넣으면 되는데, 꽂아 넣으면 되는데 경북도지사나 대구시장, 이 전부 김건희한테 어, 매관매직 했다는. 민비한테, 민비가의, 어, 옛날 구한말에 민비가의 매관매직 한 것처럼. 어? 아, 그래, 그, 그런 말이 있다니까. 친윤계가 아니고, 친윤계가 아니고, 친윤계가 아니고, 김건희, 친김건희계, 친줄리계, 어? 친윤계는 윤석열의 친, 친윤이 아니고, 어, 친줄리계, 어, 줄리의 노비계, 노비계. 그런 말이 있다고. 그리고, 어,